박보경 안쪽 이소미에게, 아 지금 다시 한 번 더 연결 골! 그곳은 이지민이 있었습니다. 염채린, 염채린 오른발 슈팅!
이지민이 따냈고 반대편 연결했습니다.
막아내는 가운데
염채린 박스 근처에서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첫 번째 득점.
쪽에서 같은 위치 임.
임도현 쪽 임도현 오른발 이번에도 막혔고요. 뒤쪽에서 염채린 득점에 성공합니다.
이지민 연결됩니다. 공간 열려 있습니다. 달려갑니다. 염채린입니다. 염채린 슛 골! 깊게 찔러줍니다. 염채린 공간 열려 있습니다. 염채린, 염채린 슈팅 들어갑니다.
달려옵니다.
염채린 선수.
염채린 흔들면서 염채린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대단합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서 다시 한번 밀어주었소.
자, 사이 공간 패스 왼쪽 뒷공간 가운데 김소연!
염채린 안쪽 김소연.
염채린 오른발 태클 다시 한번 염채린 골!
엄청났습니다. 왼쪽에 공간을 봤고요. 여기서 여기서 슈팅! 또 한 번 골이 들어갑니다. 이소미와 김은별, 이지민, 이지민이 아크 쪽에 열어줬습니다. 염채린, 염채린이 끝까지 달려가서 잡아냈고요. 수비 삼 명 제치고 박스 안쪽까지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정승아 반대편으로 여기서 슛 들어갔습니다. 왼쪽 앞쪽 그대로 연결됐습니다. 염채린, 염채린 골키퍼마저 제껴냈습니다. 염채린 그리고 들어갑니다.
자, 뺏어냈던 공 이소미 선수가 다시 한번 치고 나갑니다.
염채린.
이소미, 어, 다시 한번 선방 잡아냈고 염채린 흔들어놓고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물들였어요. 자, 그리고 이지민이 뽑아주는 패스 정확합니다.
쐐기골.
오른쪽 열렸고요. 염채린 접어놓고 머리박 슈팅 들어갑니다. 스로인. 자, 뒷공간 열려있습니다. 염채린 따라갑니다. 고가연과 염채린의 맞대결. 염채린 이겨내면서 양발 드리블 다시 한번 뒤로 내줬고 이지민!
어, 오 학년이었는데 올해는 육 학년. 오른발 슈팅 그대로 염 다시 한번 오른발 슈팅 그대로 골!
초등학교가 수비수부터.
지민 사이 패스 날카롭게 들어갔어요. 온사이드입니다. 염채린 오른발 들어갔습니다. 연맹전 초등부 경기 전후반 이십오 분씩 오십 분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지금은 말씀드리는 순간 다시 한번 득점이 들어갔습니다.
오윤아 선수도 역시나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줍니다. 아, 자 그리고 맞고 흘렀어요. 염채린 쪽입니다. 염채린 열렸고요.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염채린 이제 경기를 뒤집습니다. 스코어 이 대 일. 이제는 남강초가.